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근로자들이 원래 호흡기 질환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건설 현장 작업 중 발생하는 질환을 통한 공종별 점검 항목에 대해 준비한 정영석 신동희입니다. 건설 현장에서 많은 사건 사고가 발생하는데 호흡기 질환 발생 원인이 분석이 용이하지 못할 뿐더러 공종별로 작업원의 지속적인 안전교육 및 질병별로 발병 과정을 파악하기 곤란하므로 공종별로 호흡기 질환을 방지할 수 있는 사전점검 방안의 고찰이 요구가 됩니다. 저희가 조사한 내용은 1980년도부터 2015년까지 건설산업에서 발생한 호흡기 질환을 연구 범위로 설정하고 구체적인 발병 정보가 존재하는 50건을 직업병 사례 연구의 조사 대상으로 선정하였으며, 이 내용은 안전보건공단의 산업재해통계 국내 재해 사례에서 조사 대상 직업병 정보를 조사하였습니다. 건설 현장 호흡기 질환에 대해 정확한 정의 및 질환 유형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호흡기 질환이란 인간의 몸속에서 호흡기는 호흡작용을 맡은 기관이며 발생 부위에 따른 구분보다는 중요한 질환을 중심으로 구분하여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설 현장에서 호흡기 질환의 유형은 크게 폐렴, 천식, 석면폐증, 폐기종, 그리고 과민성 폐장염으로 저희는 나타냈습니다. 세 번째는 건설기능공 호흡기 질환의 유형별 및 장소별 질병 발생에 대해 조사하였습니다. 장소별 질병 발생 건수는 표와 같이 건설 현장에서 11건으로 가장 많이 발생하였고 슬레이트 공장, 지하철, 아파트 등 순서로 나타내었습니다. 유형별 발생 건수는 다음 표와 같이 총 8개 공사 유형 중 용접이 8건으로 가장 많으며 설비 보수 7건, 석면 슬레이트와 도장이 3건의 순서로 나타납니다. 네 번째는 세 번째 표를 바탕으로 호흡기 질환 장소별 공종별 발생 원인에 대해 조사하였습니다. 세 번째 표와 같이 용접이 가장 많이 나타내었으며 간략하게 용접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용접에서는 건설 현장, 제철소, 조선소, 터널로 인해 천식 및 흉막악성증, 비종, 폐암이 발생이 원인이 됩니다. 다섯 번째, 호흡기 질환 발생 실태의 분석을 통해 다수 발생한 세 가지의 공종별로 나타내었고, 이것에 대해 연구 배경에서 말씀드린 시공관리 방안으로는 첫 번째 내장 시공, 두 번째 용접, 세 번째 도장이 있습니다. 예방 방안으로는 내장 시공 시 폐암이 발생하는 게 많고 단열재 절단 시 석면 분진 대비 방진 마스크 착용을 하여 예방 방안에 도움이 됩니다. 용접에서는 CO2 용접 및 LNG 용접 시 크롬 니켈에 의해 함유 용접봉 사용을 제한을 합니다. 도장에서는 천식가족력 작업자는 우레탄 도료, 도장 작업 투입 제한을 하여 예방 방안을 합니다. 여섯 번째, 표와 같이 건설 현장 호흡기 질병별 유형 건수가 폐암이 17건으로 가장 많은데, 이 폐암의 발생 질병 요인으로는 석면분진이 10건으로 다소 많이 발생하여 석면분진에 대한 노출 기준, 특수건강검진, 그리고 작업 환경 측정에 대해서 조사하였습니다. 마지막 결론은 건설 현장 호흡기 질환 사례를 조사하여 호흡기 질환 사례를 분석하여 동일 또는 유사 질병을 사전에 예방하고 기능공의 노동 생산성 향상은 물론 건강 증진을 위한 방법론을 고찰하였으며, 호흡기 질환 사례 연구를 토대로 관련 법규 및 제도의 문제점 개선 방안을 저희는 조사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